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창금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창금 중에서도 색깔의 분포가 아주 좋은 아이들이라고 저번에 한번 어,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어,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창금 종류에서도 색감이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아름답게 발현되지 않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이들은 창금에 다 유전자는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삽목을 통해서 또 아름다운 색감의 아이들로 또 다시 재탄생시키기 위해서 제가 주로 삽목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삽목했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 아이는 아가보이데스 금인데요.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 윗머리가 이렇습니다. 이제 요 밑에 아이를 자구를 발생시켜서 이제 어, 금을 금색이 더 좋은 아이들을 제가 어, 탄생시키기 위해서 지금 어, 밑에 아이들이 자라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윗머리가 이렇습니다. 어, 금색이 이제 어, 발현이 덜 아름답기 때문에 더 아름다운 아이로 만들기 위해서 또 얘도 적심을 했는데요. 적심하고 어, 어, 삽목을 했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쪽 아이, 오른쪽 아이, 그리고 요 밑에 하고 위에 부분에 세 개, 또 밑에 부분에도 지금 요스는 보기가 힘든데 두 개의 아이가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창금에 있어서 가장 이제 어, 어, 좋은 이제 선호하는 소비자가 선호하는 아이는 모양과 색감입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의 아이는 아무래도 모양이 조금 형태가 흐트러졌는데 오른쪽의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색감도 그렇고 모양도 거의 완벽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요런 아이는 시장에 나갔을 때 어, 제값을 받습니다. 주로 이런 아이들이 거래되고 있는 곳은 어, 농장보다도 인터넷에서 어, 경매 사이트에서 지금 많이 거래되고 있는데요. 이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뭐 모양이 안 이쁘거나 하면은 만 원대에서부터 시작해서 모양이 예쁜 아이들은 뭐 수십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모양이 예쁘고 색감이 좋은 아이들이 나오면은 그만큼 이제 가격을 많이 어, 올릴 수 있는 거죠.
어, 주로 이제 인터넷 경매 사이트에서 저도 많이 구입을 해서 지금 키우고 또 앉아 이렇게 적심을 해서 어, 예쁜 아이를 어, 탄생시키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하는데요. 지금 오른쪽 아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아주 좋은 상태의 아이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컸을 때 색감도 아름답고 또 모양도 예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요쪽 핀에도 앞쪽에도 지금 올라오는데 너무 작은 아이라서 지금 보이지 않고 밑에도 하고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아이는 많이 컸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고 어, 이런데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요즘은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것이 어떻게 자라는지 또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모양이 예쁘고 아름다울수록 가격이 높게 측정됩니다. 뭐 어떤 다육이 같은 경우는 어린 아이, 뭐 중간 아이, 뭐 큰 아이 이런 걸로 해가지고 가격이 뭐 맡겨지지만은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모양이나 색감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로 이제 맡겨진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리아 백금으로 제가 경매 사이트에서 샀는데 요 아이도 수형도 예쁘고 지금 어, 색감도 좋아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아주 신경을 쓰고 있는 아이고요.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티엠금이라고 해가지고 요 아이도 제가 경매 사이트에서 샀는데 지금 아이들이 자구가 두 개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아직까지는 성장을 더 해봐야지 어, 모양을 알겠어요. 요 윗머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말씀드리는 거는 요즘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어, 어, 이, 저거 다육이를 통해서 어, 어, 재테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이 어떻게 가격이 형성이 되고 어, 어떤 사이트에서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지 이제 그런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성장할 때 어떤 모양인지 어, 모양에 따라서 어떻게 다른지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